안녕하세요. 화성시 우정읍 조암리에 위치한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장안면 4차선 예정도로 접한 공장 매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위치는 화성시 장안면 어은리 계획관리 공장 대지 1033평, 연건평 265평, 공장 150평 한동, 2층 사무동 한동, 평당 291만원, 매가는 30억 600만원. 이 어은리 공장은 경기도 주관 우정에서 향남 4차선 확장공사 도로 접한 땅입니다. 현재 2차선에서 이 공장까지 차량 1분 거리 공장 진입도로가 있습니다. 4차선 도로 포장이 되면 4차선 바로 진입하는 공장용지이며 마당 넓고 땅 모양도 좋습니다. 추후 공장, 대형마트 등 다양한 용도 가능한 화성시 장안면 어은리 공장 1033평. 이 물건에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면 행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